안녕하세요. 제이의 풍수TV입니다. 조선을 건국한 태조 이성계는 개성의 근거지를 둔 고려 지배층의 권력을 약화시켜 왕권을 강화시키고 또 역성혁명의 부당함에 분개한 민심의 동요를 가라앉히고자 역성혁명을 한 군주는 반드시 도읍을 옮긴다 라는 주장을 하며 1394년 한양으로 천도를 했습니다. 여기에는 도선 비기에 다음의 왕은 이씨이고 한양의 도읍을 정한다 라는 한양 도읍설과 개성의 지기는 이미 세하였다. 개성은 신하가 임금을 폐하는 망국의 터이다 라는 지기세영설이 한 몫을 했듯이 풍수지리설은 한양 천도를 정당화시키고 대내적으로 동의를 얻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따라서 본 방송은 조선 왕조가 500여 년 동안 종묘사직을 보존했고 또 현재 서울이 된 한양이 왜 국도로서 우수한 산하금대적 형승지인가를 인문지리적 관점에서 고찰하고 나아가 조선이 국운의 연장을 위해 어떤 방법으로 한양의 지덕을 강화시켰고 지세적 허점을 보완했으며 살기를 뿜어내는 지형물을 염승했는가를 현재도 찾아가 볼 수 있는 문화유산을 통해 재미있게 알아봅니다. 한강을 지배한 자가 한반도의 패권을 장악했다란 말이 있듯이 한양은 예로부터 국도로서 크게 주목을 받아온 곳인데 여기에는 상당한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북악산 남쪽에 북고 남저의 평탄한 땅이 넓게 펼쳐져 있어 남향판으로 국도를 건설할 수가 있고 경사가 완만한 배산 임수에 따라서 일조량이 우수하고 배수와 통풍도 양호합니다. 둘째, 험준한 북한산의 연봉들이 병풍을 둘러친 듯 도성을 에워쌌고 또 남쪽에는 성 주위를 둘러판 해자처럼 한강이 깊게 흐르니 한양은 산과 강이 막고 있어 왜적이 쉽게 침입할 수 없는 요해지입니다. 셋째, 국토의 중앙에 위치하여 육로교통이 사통팔달로 편리하고 서해와 한강의 뱃길을 이용해 지방에서 거둔 조세물을 도성 가까이로 운송할 수 있는 지리적 장점이 뛰어난데 역사적으로 한양을 먼저 차지한 나라는 백제였습니다. 백제의 온조왕은 한강 남쪽의 하남에 위례성을 쌓은 뒤 국도로 삼았는데 하남 땅은 북으론 한강을 등지고 남으론 들판이 넓고 동으론 높은 산을 끼고 서론 큰 바다가 막고 있어 천엄지리한 곳입니다. 하지만 이래성을 중심으로 나라의 기틀을 세운 백제는 475년 고구려의 장수양에 의해 함락을 당해 국도를 웅진, 즉 공주로 옮겼습니다. 고려 때는 삼경의 하나로 한강 북쪽에 북악산 남쪽에 궁궐을 지은 뒤 남경이라 불렀고, 처음에는 어의를 보관하는 장소로 쓰다가 나중에는 임금이 친히 겨울을 보내는 이궁으로 이용했으니 조선이 한양을 새 왕도로 주목한 것은 전혀 새롭지가 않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뜻밖에도 조선이 처음 도읍지로 점찍은 곳은 한양이 아니었습니다. 권중화가 계룡산 아래에 신도안을 추천하자 이태조는 지세를 직접 살핀 후 궁궐을 짓도록 명령했습니다. 그런데 하륜이 도읍은 나라의 중앙에 있어야 하는데 신도안은 남쪽에 치우쳐 있고 또 풍수로 보면 산이 건방에서 오고 물이 손방으로 흘러가니 곧 망하는 땅입니다. 라고 상소하자 이태조는 공사를 중단시킨 뒤 다른 후보지를 찾아보라고 해 결국 한양이 낙점된 것입니다. 현재 신도 안에는 그 당시 궁궐을 짓고자 갖다 놓은 주초석들이 많이 남아있는데 그 중에는 무학대사가 직접 쓴 불종 불박이란 글자가 새겨진 도장처럼 생긴 바위도 있습니다. 이 글은 미래에는 불법이 주교가 되고 그때의 부처님은 박씨임을 예시한 것입니다. 이태조의 신임을 받은 하륜은 답사를 한 뒤 모악의 남쪽, 즉 현재의 신촌의 연희동 일대를 새 도읍지로 추천했는데, 하지만 그곳은 이구 동성으로 주산인 궁둥산의 높이가 낮고 수구가 관세되지 못했고 국토를 설계하기엔 땅이 좁다는 반대가 심했습니다. 이에 대해 하륜은 모악 명당은 나라를 복되게 할 땅이고 경주와 평양의 궁궐지에 비하면 그보다 넓다라고 주장을 굽히지 않았는데, 모악과 남경 땅을 직접 답사한 이태조가 남경에 더 마음이 쏠리자 윤신달은 남경 땅에 대해 북서방인 건방 쪽이 낮고 청계천이 말라서 흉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이태조는 송도도 부족한 점이 있다. 이 땅의 형세는 왕도로서 손색이 없고 배로 물건을 나를 수 있고 마을길도 균등해 사람의 일이 편리할 것이다 하며 남경을 국도로 정할 뜻을 굳혔습니다. 그러자 무학대사가 이곳은 아름답고 높은 산이 사방을 둘러싸고 중앙이 평탄해 도읍지로서 적합한 땅입니다 하고 맞장구를 치자 현재 경복궁이 입지한 터에 새 왕조의 궁궐을 짓게 된 것입니다. 자, 사람은 산천의 정기를 타고 태어나니 집터를 닦을 때면 지기가 훼손되는 것을 막기 위해 땅이 생긴 경사도에 맞추되 경사지를 단으로 깎은 뒤 건물을 층차감 있게 지었습니다. 즉 땅을 인위적으로 깎고 정비하는 것을 꺼려 했는데 그 결과 한국의 전통 정원에만 독특하게 있는 후원은 뒷산에서 지구로 뻗어온 지맥을 온전히 보존하면서 그 지기를 받아 훌륭한 인물이 태어날 것을 기대하며 집 뒤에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후원의 언덕을 계단식으로 깎아 만든 파계에는 화초를 심고 개석과 석물을 배치해 사계절의 변화를 감상하도록 했는데 경복궁 내 아미산은 전통적 후원과 달리 장차 제왕의 자리에 오를 왕자의 잉태를 위해 만든 조산입니다. 그럼 왜 왕비의 침전인 교태전 뒤뜰에 작은 동산을 인위적으로 만든 뒤 산이라고 불렀을까요? 이유는 건강한 왕자가 태어나려면 반드시 산의 정기가 필요한데 평지에 위치한 경복궁은 북악산이 멀리 떨어져 있어 진산의 가호를 받기 어렵고 또 주산에서 궁궐로 뻗어온 지맥이 뚜렷하지 못해 궁궐 안에 지기를 강화시킬 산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왕업의 맥을 대대손손 잇고자 태종 때에 경회루를 세우며 연못에서 파난 흙을 쌓아 나지막한 동산을 만든 뒤 아미산이라 불렀고 북악산의 신령한 정기가 힘차게 흘러오도록 은미한 입수지맥에 흙을 보태어 부족함을 보완했습니다. 한양의 지덕을 배양한 또 다른 사례가 있습니다. 경복궁은 안산인 남산이 누의 머리를 닮은 잠두형이라 옥녀가 배틀에 앉아 비단을 짜는 옥녀 직금형의 명당인데 이 경우는 누에의 먹이인 뽕나무가 있어야 지덕이 발동합니다. 그래서 한강 건너의 사평리, 즉 현재의 잠원동에 뽕나무를 심은 뒤 그곳을 잠실이라 불렀고 이 뽕나무는 궁중의 양잠에도 이용됐습니다. 비단은 왕족이나 고관대작만 입을 수 있는 귀한 옷감이니 경복궁은 뽕나무를 심음으로 인해 누에가 비단실을 토해내듯이 귀한 자손을 끊임없이 배출하는 터가 됐습니다. 또 지기는 바람을 맞으면 흩어지기 때문에 사방을 산이 에워싸 장풍이 잘 딘 곳을 생기가 갈무리된 명당이라 여깁니다. 그런데 경복궁에서 보면 한양의 지세는 진방, 즉 동쪽에 낙산이 낮아 청룡이 짧으며 백호인 곤방, 즉 남서방의 고개가 낮아 소위 진곤저의 형세입니다. 여기서 동대문이 있는 낙산 쪽이 지세가 낮은 이유는 도성 안에서 생긴 바람과 물이 모두 청계천을 따라서 그 방위로 빠져나가니 그로 인해 산이 깎여나간 결과입니다. 남대문이 있는 남서방 쪽이 낮은 이유는 인왕산에서 남진한 지맥이 남산으로 솟기 전 스스로 몸을 낮추고 움츠린 고갯마루, 즉 과협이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한양은 산세를 따라서 도성을 쌓았어도 본래부터 지세가 낮고 허한 진방과 곤방의 성곽은 낮을 수밖에 없었고 운명적으로 그 방면으로 외적이 침입할 것이 염려되었습니다. 동쪽 대문인 흥인지문은 처음 도성을 쌓을 때는 흥인문이라 했는데 임진왜란 후 동쪽이 낮고 허술해 한양이 함락됐다는 소문이 돌자 이 허점을 보완하기 위해 실제로 산과 성을 쌓는 대신 흥인문에 갈지자를 덧붙여 흥인지문으로 개명을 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갈지자는 산이 뻗어가는 모습을 닮아 문 이름에 갈지자를 보태면 지세의 허함을 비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한양은 경복궁에서 보아 건방, 즉 북서방 쪽의 산세가 진해를 닮았고 이 진해의 도끼가 성문을 넘어 궁궐로 살기를 뿜어대면 왕조가 피해를 당하는 지세적 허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자하문 터널 이쪽에 있는 창의문의 대문을 걸어 잠그고 양주 방향으로 통하는 도로의 통행을 막았는데 이 조치로 인해 백성들의 고통이 매우 컸고 물자의 운송도 불편해졌습니다. 그러자 대문 이쪽에 닭상을 조각해 놓은 뒤 백성들의 통행을 허락했는데 그 이유는 닭은 지네와 서로 앙숙이고 지네의 천적은 닭이니 지네를 닮은 산이 뿜어대는 도끼를 닭이 퇴치하기 때문입니다.
또 관악산은 남산 너머에서 경복궁에 조응하는 조산인데 무학대사는 북악산을 주산으로 궁궐을 남향으로 지으면 관악산이 궁궐을 정면으로 위협하니 그로 인해 내우 외환이 잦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유는 관악산의 형상은 화기를 품은 화산이라 불의 기운이 한강을 건너 궁궐로 꽂혀와 화재를 일으킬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관악산의 화기를 염승하기 위해 조선이 남쪽 대문인 숭례문의 글자를 세로로 써서 달았습니다. 왜냐하면 숭례에는 오행상 화이고 숭자는 불이 피어오르는 형상이니 결국 세로로 겹쳐진 숭례란 글자는 불꽃이 타오르는 형상이 되므로 관악산의 화기를 글자의 화염, 즉 불을 불로 끄기 위함입니다. 또 광화문 앞에는 빛나는 눈으로 관악산을 노려보는 해태상이 있는데 이것도 궁궐이 화산인 관악산과 직면해 화재가 많이 난다는 말에 따라 대원군이 경복궁을 재건할 때 정문 앞에 물의 신인 해태를 설치해 화기를 퇴치한 것입니다. 예, 맞습니다. 조선의 왕도인 한양은 북악산을 현무로 삼고 인왕산을 우백호, 낙산을 좌청룡, 남산과 관악산을 주작으로 삼아 사신사를 고루 갖춘 길지임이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국운의 연장과 종묘사직의 보존을 위해선 지덕을 강화시키고 지세의 허점과 살기를 방살할 필요가 있는데 왕권을 계승할 귀한 자손을 얻기 위해 궁궐 안에 아미산을 조성했고 한강변에 뽕나무를 심었으며 낮은 산세를 비보하고자 대문 이름에 갈지자를 보태고 성문에 닭상을 조각해 놓았으며 관악산의 화기를 염승하고자 숭례문의 글자를 세로로 써 달고 해태상을 설치했으니 이들은 모두 새로운 길지를 찾지 않으면서 간단한 장치를 활용해 국도를 완복지지로 바꾼 역사에서 배우는 지혜입니다.